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확률과 통계 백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 표 같습니다. 이때 평균이 오분의 육이었을 때 분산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이 에이비 값을 구하기 위해서 지금 확률의 합이 일이다라는 걸로 첫 번째 식을 이끌어내면 a 플러스 b가 지금 오분의 사요 이렇게 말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는 평균이라는 값으로 계산을 할 건데, 그럼 평균은 곱해서 더해야 되니 즉 a 플러스 이비, 그럼 얘가 지금 평균인 오분의 육이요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럼 두 식을 우리는 지금 연립방정식으로 지금 풀 건데, 그럼 얘네 둘을 이 상태에서 빼주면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오분의 이요. 아, 그러니까 b 값이 오분의 이라는 걸 알았구나. 그럼 b가 오분의 이라면 이때 이 상태에서 a 값은 오분의 또 이가 되겠어요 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럼 나머지 분산을 구하기 위해선 우리가 변량 제곱의 평균을 먼저 구해주면 되겠지. 그럼 변량을 제곱해주면 영, 일, 사 이렇게 될 거고, 곱해서 더해야 되니 그럼 얘는 지금 오분의 이 플러스 오분의 팔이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오분의 십인 지금 이가 나오시겠죠. 그럼 마지막 분산을 구하는 식을 갖다 쓰면요. 분산은 변량 제곱의 평균인 이에서 거기서 빼기 평균의 제곱인 이십오분의 삼십육을 해주면 되겠구나. 그럼 얘는 이십오분의 오십에서 이십오분의 삼십육이 빠지면 되고, 그럼 이걸 계산한 값은 이십오분의 십사요 라고 답이 나오시면 되겠네요. 이 번 문제입니다. 이항분포 binomial n, p를 따르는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평균과 지금 분산이 이렇게 알려줬어. 그럼 이거는 지금 우리가 공식으로 엔피 값을 찾고 싶은데 평균 값은 엔피 곱한 게 지금 백이십이요 이렇게 알려줬고, 그럼 이때 분산은 엔피큐인데 이 큐는 일 마이너스 피니까 엔피 곱하기 일 마이너스 피가 삼십이요 이렇게 쓰여졌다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위에 쪽에서 엔피 곱한 게 백이십이랬으니까 얘는 백이십에 일 마이너스 피가 되고, 그럼 일 마이너스 피가 지금 사분의 일이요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럼 p 확률이 지금 사분의 삼이요 이렇게 알 수 있으며, 그럼 확률이 지금 사분의 삼이랬으니까 여기다 대입을 해줘서 지금 n의 값을 구하면 이때 n의 값은 지금 백육십이요 라고 지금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해줬는데, 이때 다시 두 번째는 binomial n제곱, p제곱을 따르는 확률 변수 y에 대해서 라고 했어. 그럼 이때 binomial 지금 이 y에 대한 건 n제곱이랬으니까 백육십의 제곱, 컴마 지금 p제곱이랬으니까 얘는 지금 십육분의 구 그냥 이렇게 써볼까요? 근데 이 상태에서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 분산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우린 분산 구하는 식으로서 마무리를 지어주면 np 그러면 백육십 제곱 거기에 곱하기 십육분의 구 거기에 곱하기 q 십육분의 지금 칠 이렇게까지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백육십 제곱은 백육십 곱하기 지금 백육십이었으니 십육, 십육 약분, 약분하면 십, 십이 남아있을 거고, 그러면 얘는 최종 십 곱하기 십 곱하기 구 곱하기 칠을 하세요 라는 거니까 얘를 계산한 값은 육천삼백이요 라고 답을 쓰시면 되겠네요. 삼 번 문제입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는 시행을 백이십 회를 반복을 했었을 때 그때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두 눈의 수의 합이 오 이하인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답니다. 그때 거기 상태에서 얘의 평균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때 이 확률을 먼저 지금 표현을 하기 위해서 확률이 오 이하, 즉 합이 오 이하인 것부터 먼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합이 오 이하, 근데 주사위에서 합이 오 이하인 건 순서쌍을 일일이 찾아줘야 되고, 그럼 오가 나오는 건 일 콤마 사, 이 콤마 삼, 삼 콤마 이, 사 콤마 일로 지금 이 상태에서 네 가지가 나올 거며, 그 다음에 합이 지금 사가 되는 경우를 찾아보면 일 콤마 삼, 이 콤마 이, 그리고 삼 콤마 일 이렇게 해서 지금 세 개가 나왔고요. 그리고 합이 삼인 건 일 콤마 이, 이 콤마 일로서 지금 이때 두 개, 그리고 합이 이인 건 일 콤마 일 이렇게 해서 지금 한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는 확률은 삼십육분의 얘를 다 더한 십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그럼 약분을 해서 얘는 지금 십팔분의 오요 라고까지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때 나는 지금 이 x가 총 백이십 회나 반복을 하니 시행 횟수가 너무 많아서 나는 독립시행에서 이항분포로 얘는 백이십, 지금 십팔분의 오요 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에 대한 평균을 구하래. 그럼 일단 x에 대한 평균부터 지금 구하려고 표현하시면, 그럼 얘는 백이십 곱하기 지금 십팔분의 오요 라고 쓸 수 있고, 그럼 이 상태에서 얘를 약분을 해주면 일단 육으로 약분하니까 이십 이렇게까지 남겠죠. 그럼 얘는 지금 삼분의 지금 백이 되는 거고, 그러면 최종 우리는 지금 이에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 얘를 지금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얘는 삼 곱하기 이의 x 거기에 마이너스 십오를 계산하세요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지금 대입하면 삼백, 거기, 아니 지금 삼 곱하기니까 지금 백이 되겠죠. 그래서 이때 여기는 지금 백 빼기 십오로서 이거의 답은 팔십오요 라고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사 번 문제입니다. 일부터 육까지 쓰여있는 한 개의 주사위를 삼 회 던졌을 때 나오는 순을 차례대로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라고 한대요. 그러면 그거를 지금 다 더해서 지금 삼으로 나눠준 평균을 우리는 다시 x라고 확률 변수라고 놓았을 때 그때 기대값 얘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선생님은요, 그러면 이때 이 결론식 이 안에 있는 예식을 먼저 변형을 시킬 건데, 그럼 이 식을 지금 나는 전개를 해주면 엑스 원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원의 x 거기에 플러스 x 제곱이요 이렇게 쓰여지겠죠. 그럼 그 다음엔 엑스 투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투 엑스 거기에 플러스 x 제곱 거기에 더하기 다시 엑스 쓰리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쓰리 엑스 그리고 플러스 x 제곱이요 이렇게 쓰여지겠네요. 그럼 일단 지금 이 식을 좀 더 정리했을 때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의 제곱끼리 따로 일단 놔둘 거고, 제곱 엑스 쓰리 지금 제곱, 거기에 마이너스, 이때 나는 지금 이 상태에서 얘 이가 곱해져 있는 얘네끼리 같이 묶어서 쓸 겁니다. 그럼 나는 지금 이거를 마이너스 이엑스로 묶어주면 여기에 지금 들어가는 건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쓰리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지금 삼 엑스 제곱 이렇게 지금 남아있는 형태가 되겠네요. 이때 여기서 지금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는 지금 여기 상황에서 삼 분의 얘가 x를 했으니까 그럼 이때 얘 값은 삼 엑스라고 쓸 수가 있고, 그러면 이때 여기 앞에 있는 이 식은 이 엑스 곱하기 삼 엑스니까 결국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이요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삼 엑스 제곱 이렇게 쓰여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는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엑스 투 제곱 플러스 엑스 쓰리의 지금 제곱이 되는 거고, 근데 여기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지금 삼 엑스 제곱이라고 나오시겠죠. 근데 이 식을 갖고서 우리가 지금 다시 정리를 하려다 보니 그럼 나는 이때 이 x 대신에 이제 진짜 저 파란색 식인 이 식을 대입을 할 거야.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삼 곱하기 지금 분모는 그러면 제곱을 해주니까 구분의 그럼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엑스 투 제곱 플러스 엑스 쓰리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아니 플러스 이 엑스 원 엑스 투 거기에 플러스 이 엑스 투 엑스 쓰리 거기에 플러스 지금 이 엑스 쓰리 엑스 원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을 거고, 거기에 앞에 지금 우리 원래 있었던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엑스 투 제곱 더하기 엑스 쓰리 제곱까지 있겠죠. 그러면 삼, 삼 약분을 해줬고 이거를 계산을 하기 위해서 나는 이 자체를 삼분의 일로 묶어주면 그러면 여기는 지금 이 엑스 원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투 제곱 플러스 이 엑스 쓰리 제곱까지 쓸 겁니다. 그 이유는 지금 이 상태에서 이때 뒤쪽에 있는 얘가 빠졌다고 생각을 해서 쓴 거고, 그러면 나머지 여기가 쓰여지니 마이너스 이 엑스 원 엑스 투 마이너스 이 엑스 투 엑스 쓰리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엑스 쓰리 엑스 원 이렇게까지 꾸며줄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식을 보니까 얘는 지금 삼분의 일에 x 얘를 하나씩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하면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의 제곱 더하기, 그러면 이때는 지금 다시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쓰리의 제곱 더하기 지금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에 삼분의 일 이렇게 쓰는 게 이 괄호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식을 다시 바꿔준 거야. 그러면 이거의 지금 우리는 다시 평균을 구하여라 라고 했었죠. 그러면 얘는요, 지금 삼분의 일은 앞으로 빠져나올 거면 거기에 지금 더하기를 따로따로 표현하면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의 제곱 얘와 거기에 더하기 삼분의 일에 지금 이 평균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쓰리의 지금 제곱 거기에 더하기 지금 다시 또 삼분의 일에 이 엑스 쓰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지금 제곱 이렇게 돼 있는데, 이때 여기 상황에서 지금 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는 어차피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거니 얘, 얘, 얘 셋은 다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 결론, 이 결론은 지금 다시 말하면 세 배를 해준, 즉 삼분의 일에 이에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 이거 제곱을 지금 얘가 똑같은 게 세 개 있으니까 여기에 곱하기 삼이라고 쓰면 되고, 그럼 최종 우리가 구해줄 건 이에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투 이 변량의 제곱의 평균을 구하여라 라고 이야기가 바뀌어진 겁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지금 저 둘의 차 갖고 나올 수 있는 확률 변수를 다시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그럼 엑스 원과 엑스 투에서의 지금 변량 갖고 생각을 하면 엑스 원과 엑스 투는 주사위에서 나온 거, 그럼 그 차의 제곱이라고 쓰니 우리가 지금 차가 될 수 있는 건 일단 첫 번째 영이 될 수 있는 것부터 생각을 하면 되겠지. 그러면 이거를 이항 변수로 우리는 표로 만들면 영이 나올 수 있고 차가 일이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이의 제곱이라고 나올 수 있고 제곱이었으니까, 그리고 차가 지금 삼인 삼의 제곱, 그리고 차가 사인 사의 제곱, 그리고 차가 오인 오의 제곱까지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차는 육은 못 나오니까. 그럼 이제부터 이거에 대한 확률들을 다시 구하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차가 영이 나오는 경우는 주사위 두 개를 던졌으니까 삼십육 분의 될 건데, 영이 나오는 건 주사위가 똑같아야 되니 일 콤마 일, 이 콤마 이 이렇게 쓰여지면 총 우린 육 콤마 육까지 총 여섯 개 나오겠죠. 그럼 얘는 삼십육 분의 육이라고 확률이 나오실 거고요. 그럼 두 번째 차이가 지금 일이 나오려면 그럼 앞에 게 컸다라고 생각했을 때 이 콤마 일, 삼 콤마 이, 사 콤마 삼, 오 콤마 사, 그리고 육 콤마 오. 근데 이번엔 뒤에 게 클 수도 있으니까 육, 지금 아니 오 콤마 육 그리고 사 콤마 오, 삼 콤마 사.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콤마 삼, 일 콤마 이까지. 그럼 총 열 개가 나오겠네요. 그럼 이때는 삼십육 분의 십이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이번엔 차이가 지금 이가 나오는 걸 또 써보면 앞에 게 컸다라고 생각했을 때, 아니 지금 앞에 게 크면 삼 콤마 일부터 삼 콤마 일, 사 콤마 이, 오 콤마 삼, 육 콤마 사. 그리고 뒤에 게 컸다고 생각하면 지금 사 콤마 육, 그리고 우리는 지금 삼 콤마 오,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콤마 사, 일 콤마 삼 이렇게 해서 지금 총 여덟 개 나오겠죠. 그럼 여기는 삼십육 분의 팔이라고 확률이 나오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차이가 삼이 되는 걸 생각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앞에 게 컸다라고 생각하면 사 콤마 일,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오 콤마 이, 육 콤마 삼. 그럼 뒤에 게 컸다고 생각하면 삼 콤마 육, 그리고 이 오, 그리고 지금 일 사. 그럼 이번엔 여섯 개가 나오니까 삼십육 분의 지금 여기는 육이요. 이렇게 지금 쓰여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가 나올 확률은요. 그러면 이때 지금 오, 일, 이, 아니 육, 이, 그리고 이, 육, 그리고 일, 오 이렇게 해서 네 개가 나오니까 얘는 삼십육 분의 사요. 그러면 나머지 오가 되는 경우는 두 가지, 삼십육 분의 지금 이요. 일, 육, 일과 일, 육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얘 지금 합계가 일이 나올 거고, 근데 우리는 이거의 지금 평균을 구할 거니까 얘 변량을 지금 표현한 평균을 구할 겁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곱해서 다 더해 주시면 되겠죠. 그럼 최종 이 상태에서 얘를 계산하면 삼십육 분의로 통분이 돼 있으니 삼십육 분의 지금 앞에 걸 계산한 건 영, 그리고 뒤에 거는 십, 그리고 세 번째 건 팔, 사, 삼십이, 그리고 얘는 구, 육에 오십사, 그리고 여기는 사의 세제곱이 되는 거니까 십육 곱하기 사인 지금 육십사, 거기에 플러스, 아니 육십사가 아니라 십사가 맞죠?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이십오 곱하기 이인 오십 이렇게까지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삼십육 분의 이렇게 갖다 쓸 거고, 둘이 더해지면 사십이, 그리고 둘이 더해지면 백십팔, 그리고 오십. 그럼 얘를 더해주면 백육십이니까 여기는 이백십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삼으로 먼저 약분을 해주니 여기는 지금 십이, 그럼 여기는 칠십이로 더 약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육분의 삼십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육분의 삼십오라고 쓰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